97일 남았습니다. 시간이 너무 빨라요.
3달, 4달? 짧은 기간입니다. 서브 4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디어가 이번에 참여하게 된 미즈노의 재팬 투어, 거기에서의 1차 지급 품목을 드디어 오픈해 봅니다. 쇼츠와 긴팔티, 그리고 긴 바지, 바람막이, 양말 등이 있었고요. 그리고 웨이브라이더 28 런닝화도 한족 들어있었습니다. 딱 이런 간절기를 상정하고 지급해 주신 것 같은데, 제가 늦은 시간이나 이른 시간에 뛰면은 감당되지 못했을 날씨가 다가온 것이 굉장히 놀라운 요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미즈노와 온유어마크와 트러스와 오사카 마라톤을 준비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오사카 마라톤이 어느덧 97일 남았습니다. 시간이 너무 빨라요. 사실 그 시기에 이제 또 국내에서 하는 여러 굵직한 대회들이 슬슬 시작할 시기죠. 대표적으로 대구 마라톤이 있겠고요. 그리고 그 후로 3주 후에 동아 서울 마라톤도 있고요. 그런 시점에서 이제 풀코스 3달 남은 시점 열심히 저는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제 올해까지는 대회가 몇 개 남긴 했습니다. 당장 이번 주에 서킷런, 그리고 그 마지막 주에 시즌 오프 레이스, 그리고 12월 7일에 겨울왕국 레이스 이렇게 남았는데요. 서킷런과 시즌 오프 레이스는 좀 이벤트성이고 혹은 페이스메이커로 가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제 겨울왕국 레이스는 제가 PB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37분 후반, 38분 초반을 좀 노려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사카 마라톤도 준비해야 돼, 그런 겨울왕국 레이스도 준비해야 해 하다 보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요. 이제 훈련하러 나가야겠죠. 오늘 아까 오프닝에 보여드렸던 그때 받았던 지급 품목을 세팅해봤고 입어봤고 오늘 이걸로 훈련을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다행히도 밤과 낮에는 거의 영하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한 7, 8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상하의만 입고 가려고 하고, 이 겉옷은 다행히도 안 입어도 될 것 같고, 신발은 이 웨이브라이더 28 신고 훈련해 보도록 할 텐데, 오늘은 그렇다고 특별한 포인트 훈련은 아니고요. 왜냐하면은 지금 온 팝업에서 제가 1km <laughs> TT를 해버렸으니까 사실 좀 누적된 데미지가 있긴 해요. 그래서 편하게 한 15km 조깅 정도 하려고 합니다. 에너지 부스터 만들어서 준비했고 마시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라이더는 제가 반업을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기분 좋게 딱 맞는 사이즈고 살짝 널널한 게 느껴지네요. 적당히 타이트한 걸 좋아하면 정 사이즈로도 딱 맞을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스트레칭은 정말 몇 번을 말해도 중요한 그런 요소인데 겨울에는 주의하셔야 될 것이 처음부터 엄청나게 큰 가동 범위를 확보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차근히 차근히 가동 범위를 확보해 가시고요. 드릴 훈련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조만간 튜토리얼 영상이나 팁 영상으로 해서 이번 주 중에 계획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드릴 훈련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자, 1km 정도 달려오고 있습니다. 날이 다행히 진짜 8도 정도에도 이제 감사해야 될 날씨일 겁니다. 특히 이제 밤낮 이른 시간, 늦은 시간에 뛰시는 분들은 이미 너무 힘드시죠. 특히 이제 겨울을 안 겪으셨다가 처음 이 추위 속에서 러닝 하시는 분들은 난처하실 거예요. 와, 더울 때 뛰는 거랑 다르게 또 다르게 힘드네, 이렇게 말이죠. 그래도 우리는 계속 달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처럼 이제 풀코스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떤 변명도 하면 안 돼요. 3달, 4달 짧은 기간입니다. 오늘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었던 말이 있어가지고 좀 달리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쭉 안전하게 달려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내년 전반기에 첫 풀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아마 생각보다 많을 겁니다. 이유하거니와 우선은 올해 입문하신 분들이 가장 많으시겠죠. 그래서 이제 올해 좀 달려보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 달리는 거 보니까 와, 풀코스 정말 멋지고 한번 꼭 완주해 봐야겠구나. 아니면 애당초 풀코스 완주를 생각하고 러닝에 입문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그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지금부터 차근히 준비해도 사실 넉넉한 시간은 절대 아닙니다.
풀코스라는 거를, 그 벽을 지금 이 하반기 때 춘마, 제마 통해서 체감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내가 10km도 나가보고 하프도 나가보고 할 때 정말 괜찮았고 문제 없어서 좀만 더 열심히 하면은, 그리고 정신력 있으면은 풀코스 완주하겠지, 좀 이런 생각을 하시고 도전하셨다가 조금 쓴 잔을 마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특히 목표적으로 가장 뭔가 무난해 보이는, 그리고 현실성 있어 보이는 서브 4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4시간 그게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에 대해서 자주 언급을 드리는데요, 4시간을 걷기만 해도 힘듭니다. 못 걸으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4시간을 뛴다라는 상정을 하고 서브 4라는 목표를 잡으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목표에 좌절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디 속해서 커리큘럼 아래에서 러닝 세션 안에서 체계적으로 훈련하시는 분이라면은 확실한 좀 어떤 그래도 가이드가 있고 마지노선을 정해서 훈련을 시켜 주시기 때문에 가능성은 높긴 한데, 저처럼 혼자 달려가시고 혼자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거에 대해서의 좀 막연함이 있어서 어느 정도로 훈련을 해야 되는지도 감을 조금 못 잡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전에서 그리고 고배를 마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조금 더 각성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건 풀코스에 도전하시는 분들을 말씀드리는 거고, 이게 특히 첫 번째 도전이신 분들에게 드리는 말입니다. 그분들에게 절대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풀코스를 가벼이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0km와 하프랑 다릅니다. 하프를 내가 뛰어봤는데 그거보다 느리게 한 번만 더 뛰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속도가 얼마든 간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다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서브4를 위해서 필요한 건 4시간을 부상 없이 계속 뛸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거죠. 그게 속도가 어쨌든 간에 그 기간 동안, 그 시간 동안 내가 계속 활동을 할 수 있는 그 신체 상태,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거는 비단 런닝만으로만 만들어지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식단과 보강운동, 이런 부수적인 신체 완성을 도와주는 것들까지 병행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단순 기록적인 지표로서 최소 조건을 잡는다면 마일리지는 최소 월 150에서 200 정도, 그리고 10km 기록은 50분 정도, 하프는 1시간 50분 정도 해야지 서브4를 무사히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조건을 채우지 않고서도 달성하신 분들도 있으신 걸로 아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론적인 부분과 제 지극히 개인적인 견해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십시오. 자, 15km 완주 잘했습니다. 1시간 20분 걸렸습니다. 적당히 기분 좋은 러닝이었고, 다행히 진짜 날씨가 정말 영하권이 아닌 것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부상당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아무리 준비 열심히 하고 체계적으로 뭘 하려고 하더라도 부상당하면 정말 말짱 도루묵입니다. 부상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기울여야 할 노력은 참 많습니다. 보강운동도 해야 되고 스트레칭도 해야 되고 자세 교정도 해야 되고, 그리고 오버 트레이닝도 하면 안 되고, 정말 섬세하게 자기 자신을 굉장히 잘 모니터링 해가면서 러닝 해 나가시기를 응원하겠고, 저도 지금 이 오사카 프로젝트 열심히 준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풀코스 완주를 응원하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